국제 추모의 날입니다. 이라는 취지로 기억하기 쉽도록 십일 일
범죄예방 결의대회 및 한마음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념을 실천하는 자율방범대원의 역군임을 자부하고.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든든한 대원 여러분, 생업에 종사하면서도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며 그 역할을 다해주시는 여러분께 존경과 무한한 사랑을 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방범가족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빌며 계룡시 자율방범연합대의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기원하며 격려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연합대, 오늘 다 때에는 그동안의 수고스러움을 여러분 다 하루 만에 내려놓으시고 서로 위로받고 위로하시고 또 소통 화합하시는 축제 한마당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계룡시가 범죄 없는 도시로 어, 전국에서 일 등한 거 아시죠? 이건 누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 대원님들 그간의 노고가 묻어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근심 걱정 놓으시고 오늘 재밌게 오늘 하루 체육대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의 안녕과 질서를 위해 헌신적인 희생과 봉사 정신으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